세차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우리 군을 천년간 지켜오신 백암산 영신에게 함양군수 임창호가 고하나이다. 우리 군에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영신을 찾아 말씀을 드리고 영험을 입어왔습니다. 공의와 영험이 끝이 없는 백암봉 영신께 이번에도 변함없이 엎드려 비오나니 널리 들어주시길 바라옵나이다. 오늘 영신께 부탁을 드리는 것은 우리 군내에 어려운 국민이 없도록 산야 방방곡곡을 찾아다닐 수 있는 작은 자동차 네 대를 사서 함양 군민의 어려운 이웃들을 보살피고 있는 직원들에게 지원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군 복지 담당 공무원들이 영신의 힘으로 무탈하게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밤낮으로 지켜주시기를 악망하나이다.
어떠세요? 차 일단 타보니까 어떠십니까?
아, 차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니, 그동안에 우리 차가 없어가지고 좀 업무하는데 좀 애로가 많았었는데 이 차가 있어서 이제 좀 더 좀 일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차 타고 어디부터 찾아갈 겁니까?
아, 어려운 우리 이웃을 먼저 찾아가야 되겠죠. 우리 또 뭐 좀 맞춤형에서 어, 뭐 뭡니까 뭐 물품도 많이 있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배달하고 할 때도 좋고 또 어려운 이웃을 찾아가기도 좋고, 예, 사각지대 놓인 이웃을 많이 찾아가겠습니다.